그 이 김문기를 이제 그 이재명이 모른다고 부인한 거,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데 정말 웃기는 것은 정진상이 유동규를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.
근데 정진상은 앞에 이재명이 한 거에서 공격당한 게 있으니까는 친하다 안 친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안면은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라고요.
예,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지금 이게 정진상이 유동규를 어떻게 이제 속된 말로 쌩까냐면, 검사가 묻기를 피의자는 이재명이 이천십 년 유월 이일 지방선거에서 이 성남시장으로 당선되기 이전부터 유동규를 알고 있었던 것 아닌가 하고 물으니까
네. 그 이전
그전에는 안면만 있었습니다.
그 이전에는 안면만 있었다.
네.
그러니까 안면만 있었다.
본 적은 있다.
그럼 뭐 아는 사람은 아니고 얼굴이 본 적이 있다 정도야.
음.
그러니까 검사가 이재명이 이천십 년 선거에서 성남시장에 당선된 이후 유동규는 성남시장직 인수위원회 도시건설분과 간사로 활동을 했지요 하고 물으니까 이게 기억이 안 납니다.
기억이 안 나요.
기억이 안 납니다. 그 다음에 검사가 이천십 년 선거에서 이재명의 선거 캠프에서 활동을 했는데 당시는 성남시장직 인수위원회에서 같이 활동했던 유동규를 몰랐다는 것인가요? 하고 물으니까 인수위원이라고 다 알지는 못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자, 그러니까 유동규의 말을 들어보면 이천팔, 이천구 년 김인섭, 이 저 허가방, 나로호 횟집
나로 했지.
나로호.
허가방, 그 백현동 한국하우징기술 대표가 운영하던 횟집에서,
네.
네.
이게 이제 나로호 횟집이죠.
네.
이 대표와 정 전 실장 등을 만나 친분을 쌓았다. 정 전 실장과는 잘 맞아서 진상이 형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. 이 세상에 진상이 형, 진상이 형하고 이 호칭을 받던 놈이 기억이 안 난다, 모른다 하는 거 보니까
진상형.
예.
정말 진상이야, 정진상도.
진상이죠.
그렇죠.
근데 지금 정진상이 하고 있는 이 어법을 보세요. 이재명이 흉내내고 있잖아.
예, 똑같아요, 똑같아.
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정진상을 흉내내는 건지 정진상이 이재명을 흉내내는 건지, 정진상이는 이 완전히 이 부풀어 있더구만요. 자기 과대에.
네.
아, 그래, 지가 잡혀가면서 뭐 국민들에게 미안한다는 둥, 뭐, 어, 이렇게 성시 수사에 임하겠다는 둥, 육갑 떨어요.
증자살인.
무슨 뭐 대재벌 총수가 들어갈 때 아니면 정당,
음.
대통령이 들어가는 줄 알았어.
정당 대통령 후보급이 들어갈 때처럼 지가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완전히 그 착각 속에 사는, 아, 그게 이제 정진상님이 됐어요.
과대망상증.
세상에. 그러니까 진상이 형, 진상이 형 또 같이 이렇게 거의 같은 데에서 이렇게 활동을 해놓고 모른다고 하는 이 정진상의 이 뻔뻔함. 근데 이게 한국 사회에서 이 이천 년대 들어서 문재인이 집권하면서부터 아주 저변화됐어요. 완전히 거짓말로 자기 이 잘못을 덮어버리는 것이. 뿐만 아니라 자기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을 훨씬 더 나쁜 놈으로 그냥 이렇게 어, 몰아버리는 거.
공격해.